마법 재료가 이제 도토리만 있으면, 근데 중요한 건 도사가 없는데. 이제 근데 우리 도사 다 자고 있겠지? 건곤대나이. 야, 건곤대나이 이제 도토리 10개 어제 현철중검 때문에 진짜 개고생했는데 건곤은 배웠는데 이제 도사가 없네. 클래식 아웅 이런 걸로 하자. 아이디 그 바로 오픈런으로 그렇게 달려야 돼. 검신검기. 자, 그다음에 하늘의 기운. 건곤이 일단 한번 맛보기를 한번 써보자. 와, <laughs> 건곤대나이스로 고쳤네. <laughs> 야, 건곤 개간지다 씨. <laughs> 드버프님이 한번 가봅시다. 들어가자. 버프. 잠깐만, 건곤 야, 막 쓰면 안 된다. 야, 건곤 오지게 세네. 와, 리얼 지렸다. 건곤은 망난사 하면 안 돼요. 맞거나 하면 바로 잘립니다. 건곤 망난사 절대 금지. 여기 배율이 지금 5배라서 테스트라서 그래서 좀 경험치 많이 씁니다. 서쪽 해안가 가면 경험치 개질일 것 같은데. 지금 이 정도면 이제 여기 올 필요 없지. 아, 현철중검. 이제 현철중검 나오나? 잠깐만, 이거 큰일 났다. 어우, 나 보무가 없네. 도망가자. 네, 호박 500원입니다. 호박 먹으면은 지금 거의 황제예요. 근데 확실히 건곤이 있으니까 좀 빠르긴 빠르네 그래도. 오, 미친! 현중 오너. 현중 한번 깨보자. 와, 쌉간지네. 와, 미친. 현중 딜량 한번 볼까? 어느 정도인지. 60, 90. 와, 겁나 세다. 아, 전사의 근본은 네, 현중이잖아. 서쪽 해안가는 사람이 좀 있으려나? 서쪽 해안가 일단 한번 가보죠. 살려주세요. 나 이 건곤 전사 간다. 도사분도 꼬시자. 휴. 야, 황제 육성이다. 지금 그냥 개지렸다. 막건 써도 이 정도면 거의 인정인데? 경험치, 야, 4명이서 류패도 많이 주는데요. 전붕이요. 쉽지 않을걸요. 마음의 준비를 해야 돼. 룹 돼 있지 않아요 지금? 니값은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현중 끼고 한번 사냥해보자. 이거 박어발인데 생긴 게? 기러기 알. 일본은 지금 갈 수 있나요? 일본 지금 못 가지. 일본 배 타고 습지대 사냥하면 개꿀인데. 언덕 원거리. 예수님. <laughs> 부활도 벌써 지존 찍었어? 대단한데? 기가 진짜. 경험치 못 판다고 하더라고요. 동기여진 써서 유튜브값 잡는 거 그걸 일단 목표. 바투미. 랩이 안 되나? 도사분이? 오! 도사가 랩이 안 된대. 문어굴만 갈 수 있어도 문어굴까지 내려가면 되는데. 보고부터 올라가죠. 아!
아, 다 뭐야. 성황 할매가 왜 다람쥐야? 성황령 할머니가 다람쥐인데. 부활쿨 3일이요? 진짜 출장 부활도 유튜브 각이네 진짜. 광동성 거기 괴성굴 이런 데 가보자. 거긴 아마 렙제가 없을 거예요. 일단은 이 도사분 들어가지는 거 보고, 도사분이랑 다 같이 할 수 있으면은 글쎄요. 일단 아, 안 들어가지네. 천리마도 안 가지나? 천리마는 들어가진다. 근데 비형 천리마가 근데 바로 나온대. 원래 비형 천리마 1구부터 안 나오는데. 고립 도사. 나 돈 좀 많으니까 이제 53주도 몇 개 좀 살게요. 53주 오너다. 굉장히 매운맛입니다. 지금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 도사님 들어가시나요? 아, 이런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 출도 없어서 왕개 봉인 아닌가? 그건 맞죠. 아, 안 된다. 명명. 아, 명명 안 되네. 구현 안 했나봐. 전보 때 딱 해주면은 그냥 개간지인데. 아, 신국내 신부여 가지나 한번 볼까? 아, 안 가지네요. 안 가지네. 어우, 좀 위험하다. 경치 200만 오르는데? 와, 개지린다. 솔플 되긴 하는데 컨트롤 오지게 해야 돼. 웅담 사올까? 근데 웅담 가성비 너무 떨어지는데? 53주 대비하면은. 으악, 잠깐만 이거. <laughs> 잠깐. 야, 사방향, 야, 많이. <laughs> 존나 스릴인데, 씨. 이게 뭔데, 씨. 아, 나 배꼽 빼앗길 것 같아요. 람바에는 절대 느낄 수 없는 긴장감, 이거는. <laughs> 동시 컨트롤이요? 도사 진짜 나 예비로 키워둬야 되나? 와, 나 진짜 나 돌겠네 이거 진짜. 기러기 알도 팔 수 있나? 건곤이요? 도사 있으면 건곤 아까 맞거나 할 수 있는데 클릭이 안 되네. 드워프 형님 다시 오셨네. 컴백. 생명의 기원 도사 있으면은 거의 황제 아니야? 생명의 기원 도사는 진짜. 예수님, 예수님 1등이네. 예수님 한번 해볼까? 출장 발도사였네. 리얼 예수님이었던 것임. 닉네임 포스 개우지네. 건곤 아까 오면서 이거 마법 재료가 바뀌었더래. 마법 재료가. <laughs> 너는 바로 재료다. 아. 들어가진다, 들어가진다. 야, 지렸다. <laughs> 비주얼 뭔데? 이거 말 한번 타볼까요? <laughs> 말 한 방에 죽어버렸다, 모르고. 야, 근데 깨꿀은 센데? 탈명귀네 거의 씨.
준식이 형도 같이 왔네. 준식이 형도 왔어. 이 정도면 태양의 기원 1인분 이상 하고 있는 거지 지금. 주술사 2명이라서. 정식 오픈 내일 9시 합니다. 오전 9시. 호박 다 도사 거냐고요? 당연하죠. 지금 어딜 지금 격수가 감히 지금, 아니 이거 그냥 도사 지금 없잖아요. 그냥 사냥이 안 돼 그냥. 나는 맨 처음에 아 그 뭐 호박 좀 양보해줘도 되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무조건 도사한테 양보해야 돼요. 그냥 이거 도사 없잖아요. 그냥 사냥이 안 되는 수준이야 그냥. 10년이 지나다 보니까 이제 그 기억이 좀 너무 퇴화되다 싶어가지고 도스라치 아닌가요? 네, 그렇게 생각했는데 아 절대요. 충분히 양보해줄 만한 거니까 진짜. 격수는 그냥 필살기 한번 날리면 끝인데 도사는 곤도 돌려야 돼.
구비 이상엄마 친 연인 연인과 함께 사냥하는 게 더 좋다고 하네요.
부빈 감사합니다. 곤도 돌려야 돼. 채도 밀어야 돼. 자기 채도 관리해야 돼. 공짐도 해야 돼. 도사 그냥 손목 아작납니다. 오 그래요? 그럼 거기로 갈까? 뭐, 아 이거 내가 요거 보고 왔구나. 원숭이 왕골만 돼도 여기 경험치 비슷할 것 같은데. 야 예수님은 야 무조건 받아치고. 예수님 지금 고트시여. 출장 부활 도사. 고트 도사 섭외 지렸다. 예수님 생긴 거 어떻게 생겼는 거 봐야겠다. 예수. <laughs> 포스 뭐야? 마비 걸려 있는데? 건배. 막 이 몸집 이 웅장한 거 봐. 와. 예수님하고 같이 하면은 좀 지릴 것 같은데. 다 같이 하면. 칠흑. <laughs> 깨빵 7급이에요? 10만까지는 좀 냉정하게 힘들 것 같고 한 5만 명? 현실적인 목표? 또 모르죠. 한 1년 동안 해보면 또 모르겠. 당장에는 힘들 수 있어도 이런 이거 12신 한번 가보죠. 네.